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야곱의 가족들은 이집트에 가서 살면서 점점 더 많아졌어요. 한 나라만큼 말이에요. 사람들은 야곱의 후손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불렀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물에서 건진 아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 살며 하나님의 은혜로 온 땅에 가득해졌어요. 오랜 시간이 흐르고 이집트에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세워졌어요. 새로운 왕과 신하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강한 것을 보고는 이집트 사람보다 많아져 자신들을 공격할까봐 염려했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비돔과 라암셋 성을 바로왕을 위해 짓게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해야 했죠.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졌어요. 바로왕은 아이를 낳을 때 받아주는 히브리 산파 십브아와 부아를 불러 말했어요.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이를 낳을 때 보고 여자아이면 살려두고 남자아이면 그 자리에서 죽여라. 십브아와 부아는 바로왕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자아이를 낳아도 살려두었어요. 바로왕은 십브아와 부아를 다시 불러 무섭게 따져 물었어요. 너희는 어찌하여 남자아이를 살려두었느냐? 바로왕이여, 이스라엘 여자들은 매우 건강하여 저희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자 바로왕은 자신의 신하에게 말했어요. 막 태어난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다 나일강에 던져버려라.
아기를 가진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두려워 떨었어요. 그때의 레위지파 사람 중에 한 남자가 같은 레위지파의 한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이름은 아므람과 요게벳이에요. 이때 요게벳은 아이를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어요. 아이는 너무나 사랑스러웠지요. 그래서 삼 개월을 사람들 몰래 숨겨 키웠어요. 하지만 아이가 자라면서 울음소리는 점점 더 우렁차 집안에 울렸어요. 더 이상 이 아이를 숨길 수가 없겠어. 엄마 요게벳은 갈대로 만든 상자에 역청을 발라 물이 새지 않도록 만들었어요. 아가, 여호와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길. 엄마 요게벳은 아이를 상자에 담고 나일 강변 갈대 사이에 두었어요. 여호와 하나님. 그녀는 가고 아이의 누나 미리암이 동생이 어찌 되나 걱정하며 멀리서 상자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하나님, 제 동생을 지켜주세요. 그때였어요. 바로왕의 딸이 목욕을 하기 위해 나일강으로 내려왔어요. 시녀들은 누가 올까 강가에서 지키고 있었어요. 잠깐, 저것이 무엇이냐? 공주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요? 저기, 저것 말이다. 공주님, 제가 가져올게요. 시녀가 요게벳이 두고 온 갈대 상자를 들고 공주에게 갔어요. 아니, 남자아이잖아? 공주님, 이스라엘 사람이 이 아이를 이곳에 버렸나 봅니다. 바로왕의 딸은 이 아이를 쳐다보았어요. 그러자 아이는 응애 하고 울었죠. 공주의 마음에 이 아이가 너무나 불쌍하게 느껴졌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공주의 마음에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지요. 내가 이 아이를 키워야겠다. 네? 공주님, 이 아이는 이스라엘 사람의 아이예요. 나도 안다. 이 아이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
그래, 물에서 건졌으니 이름을 모세라고 해야겠다. 여봐라, 어서 가서 이스라엘 사람 중에 젖이 나는 유모를 찾아와라. 아이가 배고픈지 계속 우는구나. 그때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누나 미리암이 얼른 공주 앞으로 나아가 넙죽 절을 하며 말했어요. 공주님, 제가 아주 젖이 잘 나는 튼튼한 유모를 알고 있습니다. 오, 그래? 그럼 어서 내게 데려와라. 아이에게 젖을 주어야겠구나. 그리하여 미리암은 곧장 엄마 요게벳에게 달려갔어요. 엄마 요게벳은 미리암에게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기뻐 뛰며 바로왕의 딸에게 나아갔어요. 네가 저 아이가 말했던 유모냐? 네, 공주님. 그래, 내 아들 모세를 잘 먹이고 잘 키우려무나. 이렇게 엄마 요게벳은 자신의 아들 모세를 직접 젖을 물리고 재우며 자신의 손으로 키울 수 있게 되었어요. 모세는 자신의 친엄마 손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듣고 이스라엘 사람에 대해 들으며 날마다 씩씩하게 자라갔답니다. 모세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고통을 당하게 되었나요? 모세는 왜 나일강에 버려졌나요? 모세는 어떻게 공주에게 발견될 수 있었을까요? 누나 미리암을 통해 엄마의 손에 자랄 수 있었던 모세. 이제 모세는 바로의 궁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